안녕하세요, 차알못입니다. 어, 여름이에요. 여름. 날씨가 많이 더워지고 있습니다. 햇볕도 뜨거워지고 있고요. 네. 어, 오늘은 자, 아싸. 네, 어, 네, sunshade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지하 주차장에 있는 차를 밖으로 좀 뺐어요. 밖으로 좀 뺐고, 자, 이제 그 글라스 루프를 좀 보여드릴게요. 이 글라스 루프가 참 모델 S의 엄청난 장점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뒤에까지 루프 라인까지 연, 아, 뒤에 쭉 루프 라인이 연결돼서 다 유리라는 게 참 장점인데, 여름엔 이게 엄청난 단점으로 작용을 합니다. 여기 쭉 보여드릴게요. 여기 하, 이 뜨거운 햇살, 햇살이 지금 정면으로 맞고 있는데, 제가 지금 지하주차에서 차를 뺀 지 한 삼십 분도 안 됐거든요. 삼십 분도 안 됐는데 실내 온도가 벌써 오 도 정도 올라갔어요. 되게 더워요. 이게 지금 사실 기본적으로 여기 뭐 어우 뜨거워. <laughs> 벌써 뜨거운데, 예, 차단, 어, 열 차단까지는 아니지만 뭐 직사광선 이런 차단하는 그런 코팅이 기본적으로 돼 있긴 합니다. 근데 생각보다 많이 뜨거워서 많은 분들이 이쪽에다 썬팅을 추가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틴팅을, 뭐 틴팅, 썬팅 뭐가 옳은 편인지 모르겠지만 추가적으로 하는 분이 계세요. 근데 저는 따로 하진 않았고, 음, 그거 대신에 이제 그걸 하나 구매했습니다. 선쉐이드를 구매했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sunshade를 한번 달아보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체감이 되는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이게 벌써 뜨거워요. 아, 뜨거워라. 이게 뜨거움이 이제 전달이 되면 좋을 텐데, 뭐 이렇게 온도계 같은 걸로 이렇게 온도 재고 이런 거 해야 되는데, 저는 뭐 대충 찍는 리뷰이기 때문에 <laughs> 대충 찍는 리뷰이기 때문에 한번 일단 그냥 제가 그냥 말로 표현해 드릴게요. 아, 뜨겁네요. <laughs> 그럼 sunshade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네, sunshade가 네, 짜자잔. 어, 정품 sunshade가 좋은 게 이런 집이 하나 있어요. 집이 있고 이 집 안에 이제 sunshade가 들어있거든요. 한번 열고 꺼내 볼게요. 음, 일반적인 그런 모기장 같은 거, 저희 이제 제가 어릴 때는 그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주변에 이렇게 와이어가 돼 있어서 탁 접고 하는 그런 것들인데 같은 구조입니다. 이렇게 접혀 있어요. 접혀 있고 얘를 이렇게 꺼내면, 자, 이렇게, 자, 이런 형태로 sunshade가 있습니다. 얘를 이제 펴면 돼요. 쭉 하면 이렇게 펴면 이렇게 크게 펴집니다. 이렇게 뭐 특별할 건 없고, 어, 이쪽에 이게 여기 마크 있고, 그죠? 마크 있고, 보시면 사면에 이렇게 플라스틱 걸개가 있어요. 사면에 이렇게 여기 하나 있고, 이쪽에 하나 있고, 이쪽에 하나 있고, 이쪽에 하나 있는데, 이게 탈착이 가능하거든요. 탈착이 가능해서 이렇게 하면 빠져요. 이렇게. 예, 빠지기 때문에 이거를 또 잘 안 잊어먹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냥 이렇게 끼워서 젖혀주기만 하면 돼요. 한쪽으로 끼워서 이게 안 되니 이렇게 해서 젖혀주기만 하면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네, 그래서 뭐 간단하게 이거를 끼우면 되는데, 이게 또 앞뒤가 있더라고요. 이제 이 루프가 정확하게 정사각형이 아니다 보니까 앞뒤가 있는데 한번 가서 설치를 해볼게요. 자, 루프 선쉐이드를 놓고 저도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아이고, 어, sunshade가 생각보다 커요. 루프가 큰 만큼 sunshade도 큰데, 보자, 이거를 어디다 고정시켜 놓고 해야 되나? 네, 이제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이게 어디가 앞인지 저도 지금 감이 잘 안 잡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앞이 조금 더 좁았던 것 같아요. 좁았던 것 같아서 일단 이쪽이 앞인 것 같은데, 이렇게 그냥, 그냥 이렇게 그냥 막 구겨서 일단 그냥 이렇게, 죄송 보시죠. 그냥 막 구겨서 그냥 얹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야 들어가라. 이렇게 이쪽도 마찬가지로 막 구겨서 일단 얹어. 이렇게. 이게 지금 와이어 형태이기 때문에 뒤집었나 내가? 와이어 형태이기 때문에 이게 생각보다 그냥 잘 버티고 있어요. 자, 이렇게 이쪽도 카메라 앵글이 안습이네요. <laughs> 자, 이렇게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걸쇠를 딱 걸었죠, 그죠? 걸쇠를 걸어서 좀 그냥 이렇게 밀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조금 사이사이 이 테슬라의 장점인, 아, 단점인 단차를 이용해서 사이사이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그냥 이렇게 앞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쪽도 이쪽도 좀 구부려서 이렇게 놓고, 이쪽도 이렇게 접어서, 어, 제가 반대로 끼웠네요. <laughs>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지금 사이즈가 안 맞죠? 네, 무슨 얘기냐면 요렇게 여기는 딱 맞는데 여기가 이만큼 남아요. 제가 뒤집어서 다시 한번 연결을 할게요. 네, 다시 뒤집었습니다. 뒤집어서 이번에는 앞에부터 한번 볼게요. 아, 앞이 맞나 먼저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앞이 맞나 먼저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옆에를 일단, 자, 옆에를 지금 머리로 받치고 있거든요. 한 손으로 하려니까 되게 힘드네. 자, 뒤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간단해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쭉 밀어서 그냥 톡 넣어주면 돼요. 그리고 와이어들은 이렇게 안으로 조금만 정리를 해주면 설치가 완료가 됩니다. 이렇게 이쪽이 좀 잘 안 맞네요. 됐어. 자, 이렇게 하면 설치가 완료가 됐어요. 오, 네. 어, 별거 없어요. 별거 없고, 이렇게 했더니 지금 아까 보였던 거랑은 확실히 햇빛 느낌이 다르죠, 그죠? 사실 이거를 다 달면 당연히 이제 개방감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이런 어두운, 어두운 느낌이 좀 강하긴 한데, 생각보다 이제 앞좌석은 잘 모르는데 이 뒷좌석, 특히 이제 저희 딸이 타고 있는 이쪽에서는 햇빛을 굉장히 많이 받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제 선쉐이드를 구매하시면 아무래도 그런 직사광선에서 좀 더 이제 뒷좌석, 뒷좌석 사람들이 좀 더 자유롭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주의하실 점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예, 지금 걸쇠가 연결되거든요. 이렇게 중간에 걸쇠 플라스틱이 네 개가 있어요. 네 개. 근데 이게 아무 생각 없이 막 그, 그 어디죠? 선쉐이드 집에서 넣었다 뺐다 하다 보면 얘들을 잊어버리기 쉽거든요. 그러니까 꼭 이 네 개의 위치를 꼭 확인하시고 잘 달려있나 확인을 하시면서 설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선쉐이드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이게 이제 옛날에는 좀 놀라시면 안 되는 게 이십만 원 넘었었거든요. 이게 이십일만 원인가 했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가격이 조금 내려가 가지고 많이 내려갔죠. 조금이 아니죠. 구만 원, 구만 원대 팔고 있어요. 이거를 구만 얼마? 뭐 이렇게 팔고 있으니까 이제, 어, 모델 X는 다른 구조지만, 모델 X는 다른 구조지만 모델 S를 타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좀 구매하셔서 좀 더 이제 쾌적한 여름을 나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네.
제가 그래서 요거를 달고 난 뒤에 실내 온도가 어느 정도 떨어지나 보려고 했는데 뭐 볼 수가 없죠. 계속 올라갈 테니까요, 실내 온도는. 그래서 일단 여기 그 뭐죠? 그 유리에, 유리가 담고 있는 열기 있잖아요. 유리가 담고 있는 열기도 생각보다 많이 차단을 해줘요. 그래서 웬만하면 꼭 구매하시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요, 이 이제 sunshade는 그냥 여기 밑에 지하실에 잘 들어가요. 그래서 저는 사실 그 여름이 오기 전부터 이 sunshade를 구매해서 지하실에 넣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지하실에 넣어두었다가 햇볕이 뜨거울 때 뭐 설치하는데 오 분도 안 걸리니까요. 그렇게 사용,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 예, sunshade, 여름철의 글라스 루프와 <laughs> sunshade의 리뷰였습니다. 어, 뭐 별 내용 없었고요. 네, 여름철 사실 이제 고, 차 안이 고온이다 보니까 라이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위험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중요한 물건들, 뭐 이렇게 뜨거운 열기에 약한 물건들 놓지 마시고요. 여름에도 안전 운전하시기를 네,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컨텐츠로 인사드릴게요. 안녕.